안녕하십니까. 보드라운 휴먼컨설팅 송우혁입니다. 오늘은 좀 제가 아까 지금 방송을 했는데 <laughs> 오리 나가지고 튕겨가지고 다시 합니다. 오늘은 혹시나 5월에 비행기를 타거나 해외 나가시는 분들, 그 다음에 사업을 하는 분들, 그 다음에 금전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좀 들었으면 해서 제가 이렇게 방송을 급히 진행을 하고요. 오늘 제가 요즘에 좀 점을 빼가지고 약간 피부가 좀 불편한 부분 양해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역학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좀 역학에 대한 오해나 불편한 부분을 알고 있는 분들도 가끔 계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말하는 역학은 동양학이라는 여러 학문들이 많아요. 그래서 사주명리라고 해서 사주라고 하는 거는요, 연, 월, 일, 시라고 하는 네 개의 기둥을 말하는 기둥 주자를 써서 네 개의 기둥, 사주라고 하는 거고, 이거를 팔자를 연구한 거예요. 근데 보시면 사주 명리학이라고 하거든요. 사주는 우리가 팔자가 어떻고 10년 대운이 어떻고 연운이 어떻고 이제 월운까지는 잘 나와요, 약간. 그래서 얘는 거시적으로 보는 학문이라고 보면 되고요. 오행 그냥 동양역학, 동양학의 기본이라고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전중학님 반갑습니다. 역학의 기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러기 때문에 얘는 면학, 거시적으로 보는 면을 전체로 본다라고 해서 면학이라고 하고, 제가 오늘 설명드릴 학문은 구성학입니다. 이 구성학은 제갈공명이 썼던 학문이고요. 9개의 행성의 배열의 순서에 따라서 그런 이치적인 흐름이나 이런 걸 이제 연구를 한 학문이고, 언제 전쟁을 가야 할지, 언제 퇴각을 해야 할지, 적벽대전이라든지 막 북풍에서 이제 바람이 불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기묘한 일들이 있었잖아요. 이러한 부분들을 실제로 과학 규명했었고, 실제로 지금도 이렇게 많이 실전적 데이터가 있는 건데, 이론과 실전을 이제 명확하게 저희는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오늘은 점을 보는, 그래서 이 구성학은 면이 아니라 미시적이고 디테일하고 세밀하고 점을 보는 학문이다. 이거를 먼저 알고 시작하시면 좀 재밌어요. 아시겠죠? 네, 들어가겠습니다. 자, 올해는 이제 계유년생이에요. 계유. 그래서 보시면 이 가운데에 유라는 게 보일 거예요. 계유년생이고요. 2017년에는 본명성이라고 하는 중심이 1입니다. 1에 가 있는데, 자, 볼게요. 올해 세월호 사건에 의해서 이제 마지막으로 막 대통령이 와서 막 구속도 되고 힘든 시기를 겪고 막 기업 총수가 왔잖아요. 자, 볼게요. 여기 이궁이라는 맨 위에서 5라는 게 있는데 얘가 원래 왕이에요. 근데 얘는 항상 반대편을 공격을 해요. 근데 그래서 얘를 6을 공격을 하면 이렇게 공격받았다라는 표시가 암이에요. 그러면 이 6이 원래는 감궁이라고 하는 곳에 있는데, 그럼 이 6이 뭔지, 6이 뭔지를 보자는 거죠. 그러면 6을 보면 자, 6은 여기 건궁에 해당되는 자리에 위치해 있고요. 보세요, 여기 하늘, 정부, 높음, 최고, 완성, 기업 보이죠? 금융, 관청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기업, 백화점, 자동차, 비행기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보인다는 거예요. 얘네들이 공격받는다는 거예요. 타격을 많이 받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올해 어떻게 됐어요? 대통령 엄청 지금 수난당하고 있죠. 왜? 정부 최고의 높은 사람. 이 건궁이라고 하는 건요, 주역에서 말하면 건쾌에 해당되는데 얘는 하늘, 높음, 완성, 최고, 하늘에 있는 높은 존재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지금 뭐예요? 땅으로 내려와서 지금 엄청나게 고생을 받고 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뭐 대기업 총수들 나와서 막 지금 청문회 했었죠. 그리고 대통령 지금 감방에 계시죠. 이런 게 다 운의 흐름에 이제 그렇게 고통을 많이 받는 해라는 거죠. 그래서 올해는 특히 그런 뭐예요? 이렇게 고통도 받고요. 나이로 따지면 몇 살이냐? 600금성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600금성에 해당되는 나이 24살, 33살, 42살, 51살 이런 분들이 올해는 굉장히 많이 힘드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뭐예요? 뭔가 일을 벌리지 마시고요. 그냥 좀 사리고 자제하고 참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마찬가지로 또 하나, 이런 분들이 주변에 계시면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분들한테 위로를 해주시고 이분들한테 좀 뭔가 좀 위로, 좀 힘들지 않아? 라고 토닥토닥 거려주시면 굉장히 많은 마음을 살 거예요. 근데 진심을 다해 해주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그래서 올해는 대통령이나 뭐 중견기업 오너들이 많이 힘들다. 그리고 금융 쪽도 많이 힘들 수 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 그럼 이제 월운으로 가볼까요? 월운인데 특히나 비행기를 타는 뭐예요? 보통 한 달 전에 많이 예약을 하죠. 특히 뭐 동남아 쪽은 5월이 피크긴 한데 그런 분들한테 좀 조심스러울 수 있겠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제 이거는 월명성이라고 해서 이제 월까지 같이 본 거예요. 그러면 위에 연명성이 있고 이제 5가 이제 중궁인데, 자, 얘가 아까 지금 또 마찬가지예요. 얘가 어디를 공격해요? 감궁이라고 하는 일자리, 일에 해당되는 자리를 공격을 해요. 그러면 여기 보시면 얘가 얘를 쳤어요. 근데 얘가 월로 가는 게 여기 또 여기 월이 있죠? 월에 해당되는 여기 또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올해는 비행기나 이번 달 5월 달에는요, 비행기나 교통수단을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많은 사고가 속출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뭐죠? 자, 그러면 5월이면 언제냐? 근데 우리들이 착각하는 게 5월 1일부터가 아닙니다. 이 구성학은요, 태양의 절기를 이용하기 때문에 24절기를 사용하고 있고, 조심해야 하는 날짜 알려드릴게요. 5월 5일 오후 4시 반부터, 그 다음에 8월 6월 5일, 5월 5일 오후 4시 반부터, 그 다음에 6월 5일 오후 8시 6분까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5월 5일부터 6월 5일까지는 비행기 타는 거 많이 좀 예약을 넘기시고요. 아니면 자기가 혼자 운전할 게 있으면 좀 대중교통 위주로 이용하시거나 이렇게 하시는 게 좀 더 안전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참고로 저도 5월 달에 해외 나가거든요. 근데 그 날짜만 피해서 취소했습니다. 다른 날짜로 좀 예약 변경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그리고 이날은 특히 이 달은 5월 달은 금전거래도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금융투자나 금전투자가 있는 분들은 좀 삼가하세요. 왜? 말씀드릴게요. 얘가 공격받는 달이 여기에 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다. 암을 맞은 게 간접적으로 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 수 있습니다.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 A라고 하는 거는 암이라고 하는 건데 공격받는 걸 말하는데 굉장히 크게 당하는 거예요. 그냥 내가 가만히 있는데 와서 나를 오토바이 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기치 못하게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자, 마무리 짓겠습니다. 올해 계유년생에 600금성에 해당되는 분들 힘들다. 33살, 42살, 51살 이분들 힘들고요. 사업 투자, 금융 투자하는 거 올해 참 살이, 이 나이에 해당되는 분들은 살이고요. 전반적인 모든 분들 있죠. 모든 분들은 특히나 5월 달에는 뭐예요? 금전거래 조심하시고요. 금융투자 자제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비행기나 아니면 교통수단 좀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구성학이라고 하는 건요, 점학이기 때문에 디테일한 걸 찝어냅니다. 그래서 매달 며칠 몇 시 몇 분에 진행되는 계약이 될지 안 될지 우리가 말하고 생각하고 의식하는 것들, 이런 것들도 이제는 과학적 분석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 구성학이라는 과학이거든요. 수의 개념이에요. 근데 마찬가지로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의식하는 것도 하나의 과학이고, 이제는 미래가 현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준비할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미래를 준비하시는 지금 현재 모든 거를 결정지을 때 신중하게 생각하시면 미래가 더 나은 미래가 다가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미래를 알고 있으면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것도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공부할 수 있게, 뭐 제가 예를 들어서 어떤 식으로 전화하냐면 사주 명리만 보는 게 아니라요, 최근에 계약한 분들도 더 많은 계약을 이끌어냈고 더 좋은 계약을 이끌어냈거든요. 그걸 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제 이런 학문적인 것들이 역학적으로 나타나요. 그래서 이게 수의 개념으로 나타나고 언제 계약하고 어떤 식으로 해야 할지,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구성학으로 또 따져가지고요, 흐름을 살핍니다. 이게 될지 안 될지, 상대방이 어떤 패턴으로 나올지, 이게 하나의 전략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디테일하게 보이지 않는 것들을 전부 다 보이는 균형, 규격 안에 맞춰서 진행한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 알려드렸고요. 마찬가지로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이 있거나 그다음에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답변 남겨주시면 되고요. 전 참고로 성명학자입니다. 성명학, 대한민국에서 최고, 나름대로 우리가 어떤 색의 옷을 입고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떤 방향으로 자는지 여러 가지도 다 안내드릴 수 있으니까요. 저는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는 보드라운 휴먼컨설팅 송우혁입니다. 앞으로 또 좋은 사례 있거나 좋은 정보 있으면 같이 나눠 공유하겠습니다. 좋은 시간 되시고 주말 잘 보내세요. 가보겠습니다.